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캠핑카 미국여행 집시 가족입니다. 저희 가족은 캠핑 카라반에서 생활하며 미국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러스로 인해 움직이지도 못하고 세도나에 있는 캠핑장으로 이동하였고 벌써 세도나에 있는 캠핑장에서 생활한 지 두 달이 넘었습니다. 두 달 동안 저희 가족은 계곡을 놀러 다니고 하이킹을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은 혼자 걸어보고서 시간입니다. 혼자서 세도나의 가장 유명한 다이빙 장소 Bell Trail을 걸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ell Trail은 약 칠 마일의 거리, 왕복 약 다섯 시간입니다. 처음 이곳에 도착한 뒤 발견한 경고 문구.
오, 여기가 어려운 데인가?
일 갤런의 물은 필수, 그늘은 없다네요. 그리고 저번 달에는 열두 명이 구조당했다고 합니다.
열두 명이 저번 달에 survive 됐나봐, rescue. 제가 가는 곳은 이 Bell Trail이에요. Bell Trail.
입구부터 무섭게 경고를 하는 이곳은 과연 어떤 곳일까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미국 여행 집시 가족입니다. 재밌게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은 보시는 것 같이 정말 볼 게 없습니다. 정말로 경고문구처럼 그늘은 없고 햇빛은 쨍쨍하네요. 한 시간 정도 걸었는데 정말 다시 오고 싶은 곳이 아닙니다. 만약 이곳을 가고 싶으시다면 물과 모자는 필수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이십 대들이 꼭 가고 싶어하는 다이빙 장소까지입니다. 한 시간 정도 걸었을 때쯤 Wet Beaver Wilderness 사인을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여기를 지난 후부터는 그늘도 조금씩 생기며 절벽과 붉은 돌을 밟고 오르면서 view가 점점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삼십 분 정도 더 걸어 도착한 오늘의 목적지. 걸어가는 동안 아무도 만날 수 없었지만 도착해보니 벌써 많은 청년들이 돌 위에서 다이빙하고 있네요. 저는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하이킹을 시작했는데 저 친구들은 더 일찍 출발했나봐요. 지금부터 목적지 다이빙 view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곳에 도착하자마자 아침에 웬디스에서 구입한 햄버거를 먹었습니다.
오늘은 웬디스입니다. 오늘은 웬디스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컨이에요, 베이컨. 오늘 오는 길에 사왔어요. 음. 오늘 목적지까지 다 왔고요. 이 목적지까지 사 마일 걸었습니다. 사 마일, 사 점 일 마일. 저는 이 샌드위치를 마저 먹고 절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다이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하나 둘 짝을 이루어 다이빙을 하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물의 깊이는 약 성인 어른 두 배 깊이라고 합니다. 한 시간 반 정도 햇빛을 받으며 걸어온 뒤 시원한 계곡물에 다이빙해서 들어간다면 정말 상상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저는 수영 초보라 다이빙은 못해보고 옷만 적시고 다시 주차장을 향해 되돌아갑니다. 다음에 다이빙할 실력이 되면 다시 오고 싶은 곳입니다. 만약 수영을 못하신다면 영상으로만 만족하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세도나 Bell Trail 걸어보고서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높은 곳에서 물속으로 다이빙을 하실 수 있나요? 미국에 숨어있는 자연들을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리만족 캠핑카 미국여행 집시 가족이었습니다. 미국 집시 가족과 함께 여행 떠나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